네, 제가 지금 메타버스 코리아에 와 있는데요. 이 코엑스에서 열리고 있습니다. 어, 예전에 제가 박람회를 갔을 때와 비교했을 때 조금 규모는 작아졌다고 볼 수가 있는데 기술은 조금 더 발전된 모습을 볼 수 있었거든요. 그래서 지금부터 한번 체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이렇게 하는 거구나. 이게 뭐 하는 거예요?
시연을 큰 화면에서 하시면 조금 더 생동감 있게 즐기실
아,
저희는 Art&Culture 메타버스 플랫폼 WILLD라고 하고요. 저희의 특징이라고 한다면 저희가 유저들이 직접 이제 커스텀하신 아바타를 가지고 이런 식으로 이 거리에 있는 것들이 지금 현재 오프라인에서 실제로 하고 있는 전시들을 지금 융합 전시 형태로 해가지고 저희 메타버스 공간에도 실제로 지금 같이 동시에 이제 개최를 하고 있는 전시들입니다. 그래서 캐릭터를 조작을 하셔가지고요. 내부 이제 전시장 공간에 들어가시면 이런 식으로 실제 이제 전시장 배치랑 똑같은 이제 작품들이 이제 걸려 있고요. 작품들 근처에 가시면 이렇게 상호작용을 통해서 이렇게 어, 이미지들을 더욱더 자세하게 볼 수 있고 이렇게 설명들을 통해서 이제 보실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여기서 이제 판매하는 작품들 같은 경우에는요, 저희가 이제 구매까지 해보실 수 있도록 이렇게 웹페이지에 연도까지 해놨습니다.
직접 여기서 구매도 가능한 거예요?
네, 맞습니다. 판매하는 작품들 한해서요. 네네. 일반 이제 작가분들께서 이제 그 구매를 이제 판매 목적으로 이제 내놓으시는 작품들이 따로 있거든요. 이제 그런 판매 이제 하는 작품들 같은 경우는 저희가 이제 갤러리를 통해 가지고 이렇게 이게 중개를 하는 거죠, 저희가. 그래서 이 저희는 이 공간을 이렇게 유저분들에게 임대를 해드리는 개념이고요. 임대받은 공간을 그 자, 어, 일반 유저분들께서 직접 이제 파일을 업로드를 하시고 공간에 이제 배치를 하시는 거는 저희가 자체적으로 만든 에디터 프로그램을 통해서 이제 하실 수가 있어요.
아, 유저들이 직접 올리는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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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아까 그 공간 자체를 그 뭐 저희가 이제 기본적인 템플릿이나 소품 같은 걸 저희가 이제 제공을 해드립니다. 이제 그런 소품들을 이제 배치를 하시고 공간을 연출을 하시는 건 이제 직접 하실 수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똑같은 템플릿에 그냥 그림이 이제 딱 붙는 게 아니라 공간 연출을 뭐 배치나 이런 것부터 이제 직접 하실 수 있으니까 조금 더 개성 있는 이렇게 공간을 만들 수가 있는 거죠.
많이 발전됐네요.
<laughs> 그래서 저희는 이제 다중 유저들이 이제 접속하셔가지고요, 이렇게 커뮤니케이션이나 이런 것들을 통해 가지고 다양하게 활용을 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는 이제 전시에 관련된 이제 그 아일랜드고요. 이제 다른 데는 이제 또 비즈니스 관련된 이제 아일랜드도 있거든요. 그래서 저희는 이렇게 섬으로 해가지고 각 산업 분야별로 이제 특화된 아일랜드를 이런 식으로 확장을 시켜 나가는 계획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미술 전시뿐만 아니라 이런 식으로 이제 컨벤션 전시들도 이제 여기서 개최를 할 수 있게 저희가 구축을 해놨고요. 이 전시 이제 부스 같은 경우는 저희가 저번 주에 그 광주에 있는 김대중 컨벤션센터에서 개최되었던 에스페어에 실제로 저희가 운영했던 부스입니다. 저희가 이제 그, 어, 기업들의 이제 자료들을 받아가지고 저희가 이제 직접 구축을 한 거고, 여기는 이제 저희가 컨셉상 이제 좀 만들어 놓은 부스인데요. 아까 이제 이미지나 영상뿐만 아니라 이런 식으로 쓰리디 모델링된 이제 제품들을 이런 식으로 배치를 하면서 이런 식의 이제 전시회도 가능하다는 걸 좀 보여드리려고 저희가 이런 식으로 구축을 해놨습니다.
어, 네, 네. 이건 뭐지? 아, 조종, 조종해보는 건가?
저희 저희가 지금 모션이 움직여서 안전벨트 착용을 하고 있거든요.
네. 아, 네, 네. 움직임이 있어서 안전벨트 착용해야 된대요. <laughs> 잘할 수 있겠죠?
때문에 아이마스크
<laughs> 아, 아, 네네. 아이 마스크요?
네.
이렇게 하는 거 맞아요?
귀에 이렇게 끼우시면 돼요.
아.
고개를 살짝만 앞으로 내밀어 주세요.
오.
혹시 또렷하게 보이실까요?
어, 네네네.
보일게요. 너무 꽉 조이거나 헐렁하시면 저한테 말씀해 주세요.
오.
정면 한 번만 봐주세요.
네.
지금 정면 보이시죠?
네네.
네, 그럼 준비 다 됐습니다.
어머, 이게 뭐야? 오. 어, 깜짝이야. <laughs> 여기 사람이 있어, 여기. 어, 네네네. 어머머머, 어머머머. <laughs> 어, 비행기 타니까 좋네요. <laughs> 어,
밖, 밖에 한번 봐주세요.
어, 예. 오! 어머. 근데 원래 이렇게 비행기가 지그재그로 나나? <laughs> 모르겠어. 내가 운전하는 게 아니라서. 네? 응, 타고만 있는 거예요. 근데 이거 언제까지 타야 되는 거지? 아, 내 의지를 못 내리는구나.
저희 멈추고 다시 한번 해봐도 될까요?
어, 왜요?
네. <laughs> 저희 이게 좀 문제가 있는 것 같아가지고 한 번만 체크해보고 다시 탑승 도와드리겠습니다.
응. 아이고. 어, 은근히 멀미나네. 어, 더워. <laughs>
자랑해주세요.
응? 그래픽이 선명하지 않아서 약간 멀미나는 건 있어. 어.
다 아시다시피 저희는 이제 항공기를 만드는 회사입니다. 그리고 특히 이제 군용기 쪽에 주력하고 있고요.
그러다 보니까 원래 이제 태생적으로 출발한 곳은 조종사나 정비사를 훈련하는 시뮬레이터를 만드는 걸로 출발했습니다. 조직 이름은 이제 훈련체계 사업실이라고 하고요. 그래서 조종사와 정비사에 대한 교육훈련 체계를 만드는 것으로 출발했는데, 기존 시뮬레이터는 저 제 그림들도 있습니다만 굉장히 크고 비싸고 자리도 많이 차지하고 그랬습니다.
네.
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 뭐 특정하게 전용 건물도 있어야 되고 이 장비들을 운영하는 사람도 많이 필요하게 되는데, 아까 체험해 보신 그런 장비들은 소형화해서 간편하게 자기들이 이제 근무하거나 어, 주거하는 인근에 두고 수시로 활용을 할 수 있는 그런 특성들이 생깁니다. 그래서 이 VR 기술들이 발전하면서 저런 대체할 수 있는 혹은 어, 그 앞 단계에서 좀 그 입문급에 대한 훈련을 할 수 있는 장비들을 성능적으로나 기능적으로나 충족할 수 있게 되면서 이제 이런 장비 쪽 시장으로 저희가 눈을 좀 돌리게 됐고요. 그래서 기존에 잘 만들어진 소프트웨어를 이렇게 넣어가지고 조종사나 정비사들, 특히 이제 군의 그런 훈련 소요들을 일부 커버할 수 있는 이런 형태의 장비들을 지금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아직 그 시장이 형성되고 있는 중이고요. 군이라는 곳은 장비를 운용하면서 그 운용된 내용들이 항상 일정하게 성과가 나와야 됩니다. 그래서 교육 훈련을 할 때도 목표가 안정적으로 장비를 운영하는 곳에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새로운 기술들을 적용할 때는 아무래도 검증 과정이 좀 필요하고요. 그러다 보니까 그 이런 장비들이 처음에 도입될 때는 좀 많은 시간을 걸쳐서 검토들을 하게 됩니다. 시장 형성기에다가 기술이 이제 안정화돼가는 추세이기 때문에 저희가 먼저 시제품이나 이런 형태로 만들고 군에서 여러 단계를 거쳐서 검토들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테스트도 하고 있고 실제로 시범 사업을 하는 경우들도 있고요. 그렇게 해서 지금은 도입 단계 정도로 보시면 됩니다.
네, 네. 네, 지금 메타버스 코리아를 체험하고 왔습니다. 네, 예전에 박람회에 비해서는 체험할 수 있는 공간은 조금 줄었지만 한눈에 사업 설명회나 아니면 약간 뭐 기술 설명하는 그런 느낌을 받을 수가 있었어요. 그래서 또 한번 쑥 훑어보면서 얼마나 기술이 발전이 됐고 또 얼마나 VR, XR 이런 것이 우리 생활에 좀 많이 들어왔는지 이런 걸 좀 느낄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어, 조금 아쉬운 거는 정말 체험을 해보고 싶었는데 이번에 좀 체험할 수 있는 기회가 별로 없어서 다음에는 박람회 가서 많이 체험할 수 있고 또 더 발전된 기술을 만나보길 기대해 보겠습니다.